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디오드뷰티입니다. 밸런스형을 먼저 다루다 보니 조금 더 직선 골격형이나 곡선 볼륨형에 더 가까우신 분들이 생각이 나서 살포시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직선 골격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은 밸런스형이다 라고 느끼셨겠지만 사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어느 유형에 더 가까운지 볼 수 있어요. 테스트를 진행하셨던 분들은 얼굴의 직곡선 요소들을 확인하며 체크할 수 있었죠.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자가진단 테스트에서 얼굴의 골격이 가파르다, 완만하다에 대한 질문이 모호하다고 하셔서 그 개념을 한 번 더 짚고 가려고 해요. 얼굴의 옆모습을 살펴볼게요. 옆모습을 직접 보기 어려우시다면 사진으로 찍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기준점을 세 가지로 잡겠습니다. 이마 끝, 코 끝, 턱 끝에 점을 찍는다고 생각해주세요. 쭉 선으로 이어서 봤을 때 곡률이 가파른지 또는 완만한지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가파를 경우 비교적 T존과 골격이 살아있는 타입으로 직선 골격형의 요소로 볼 수 있고, 완만한 경우 비교적 이마와 볼 또는 턱의 볼륨감이 살아있는 타입으로 곡선 볼륨형의 요소로 볼 수 있어요. 나의 개성과 장점이 어디에 더 가까운지 다시 한번 체크해보세요. 직선 골격형의 이미지 키워드는 모던함, 시크함, 깔끔함, 또렷함입니다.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뉴진스민지, 김서형, 나나, 전종서, 설인아, 이보영님이 있습니다. 모두 모던하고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신 분들이죠. 먼저 디테일한 설명 전에 직선 골격형의 대표주자 뉴진스 민지님에 대해 자세히 보려고 해요. 다들 잘생쁨의 정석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코가 굉장히 오똑하시고 T존의 골격감이 살아있기 때문인데요. 직선 골격형의 이목구비 요소를 다양하게 가지고 계신 민지님은 컬감이 있는 헤어도 물론 예쁘시지만 스트레이트한 생머리를 연출하셨을 때 본연의 깔끔하고 또렷한 이미지가 더 드러나죠. 메이크업도 마찬가지로 볼륨을 눌러주고 T존 골격을 또렷이 표현한 룩이 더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선 요소가 가미된 룩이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그렇다면 이제 골격감이 드러나는 직선 골격형의 헤어, 메이크업, 패션 꿀팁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헤어스타일링부터 보겠습니다. 직선 골격형에게 긴 머리는 엄청난 찰떡 기장이에요. 긴 기장 자체에서 주는 직선감이 참 매력적으로 어우러지는 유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거운 스트레이트 헤어도 좋지만 층을 내거나 숱을 쳐서 끝 질감을 가볍게 처리해줘도 직선적인 요소를 가미시킬 수 있습니다. 설인아님을 예로 들어보면 컬감이 있거나 feminine한 무드의 헤어스타일 하시게 되면 설인아님 특유의 모던한 이미지가 잘 안 드러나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스트레이트한 스타일링을 하시게 되면 가지고 계신 이미지가 극대화돼서 더 아름답고 존재감 있게 느껴집니다. 나나님도 마찬가지로 컬감과 볼륨감이 있는 헤어는 얼굴의 또렷한 강점을 다소 흐리게 보이게 하고 스트레이트한 깔끔 헤어를 했을 때 더 또렷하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골격의 존재감 자체가 강점이자 매력이신 직선 골격형 분들에겐 스트레이트한 헤어스타일링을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자, 다음은 미디움 기장의 헤어입니다. 미디움 기장은 어깨에 맞닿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헤어를 연출하더라도 곡선 또는 둥근 느낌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죠. 여기서 끝부분을 아웃 컬로 자연스럽게 연출하게 되면 전체적인 쉐입이 직선으로 뻗는 모양을 띠기 때문에 직선 골격형 분들에게 잘 어우러지겠죠.
그리고 조금 더 샤프해 보이는 질감으로 처리해주셔도 시크한 무드를 줄 수 있어요. 이번엔 좀 더 짧은 기장을 볼게요. 먼저 배우 이보영님을 예시로 보면 부드러워 보이고 feminine한 무드의 헤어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모던하고 시크해 보이는 칼단발이 정말 잘 어울리시죠. 눈빛도 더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숏컷은 배우 김서영님을 보시면 되는데요. 볼륨감 있고 부드러운 질감 처리보다 가볍고 직선적인 쉐입의 숏컷이 더 멋지게 시크함을 강조해줍니다. 이렇듯 직선 골격형 분들에겐 보다 시크하고 모던한 헤어스타일링을 추천드려요. 화려하지 않게 오히려 가지고 계신 멋진 골격을 살려주시면 아름다움이 더 극대화되실 겁니다. 다음은 메이크업 팁 알려드릴게요. 직선 골격형은 뼈대와 골격이 강하게 느껴지는 타입이어서 중성적인 이미지가 있고 가끔 강렬한 이미지를 보이시는 분들도 있죠. 디오드뷰티에서 그 이미지를 매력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선 골격형 분들은 볼륨을 눌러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물광이나 윤광 메이크업은 볼륨감을 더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보통 세미매트나 매트한 피부 표현으로 볼륨감을 눌러주곤 합니다. 직선 골격형 연예인들을 자세히 보시면 윤광 메이크업보다 매트한 피부 표현을 더 자주 연출하시죠. 그리고 쉐딩을 통해 윤곽선을 멋지게 드러내면서 T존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도 세로의 동그란 요소보다 섀도우, 아이라이너 등으로 가로의 직선 요소를 돋보이게끔 강조해주세요. 눈썹도 T존의 골격감을 더 많이 살려주기 위해 일자형 눈썹을 보통 연출하시기도 하고 컨셉에 따라 세미 아치형으로 연출하시곤 하죠. 그리고 존재감이 분명한 진한 눈썹으로 모던하고 시크한 분위기를 강조시켜주세요. 직선 골격형 분들은 T존이 얼굴의 중심이 되기 때문에 립 메이크업을 하실 땐 그라데이션이나 MLBB 컬러를 이용해주시면 균형감 있고 깔끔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많은 팁들을 알려드렸지만 메이크업 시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1번 볼륨감 누르기, 2번 직선 요소 강조하기. 이제 직선 골격형이신 분들에게 어떤 패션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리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체형보다 이미지에 초점을 맞춰 선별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려요. 직선 골격형 분들에겐 도회적이고 모던한 이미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옷들이 참 잘 어울립니다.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보다 뭔가 딱딱 떨어지는 직선감의 옷이 더 예쁘게 어우러지죠. 하지만 그렇다고 직선의 옷만 입을 수는 없잖아요. 곡선 요소가 담긴 스타일의 옷을 입을 때는 크롭 기장의 상의를 이용하여 직선 요소를 가미해보세요. 또한 직선 요소의 아우터를 활용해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재질은 부드럽게 흐르는 원단이 아닌 탄탄하게 조직감이 있는 유형의 옷이 더 잘 어우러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직선 요소가 강한 룩으로는 오피스코어, 미니멀 룩, 프렌치 시크룩 등이 있습니다. 보기 예시처럼 모던하고 깔끔한 무드를 연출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 모던, 시크, 깔끔, 또렷 키워드를 헤어, 메이크업, 패션에 더해주세요. 헤어스타일은 시크하고 깔끔한 스트레이트 요소를 강조해주시고 메이크업은 볼륨감을 두르고 직선 요소를 또렷하게 강조해주세요. 패션 스타일링은 도회적이고 모던한 이미지로 연출해주세요. 꼭 기억하시고 적용해보세요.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팁들은 퍼스널 컨설팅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 세상의 유일한 존재, 당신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디오드뷰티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